이번 그 기준금리 동결 같은 경우에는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높다.
어? 그러면 지금 들어가도 되나요? 지금 들어가도 되나요? 삼자 톡톡. 안녕하세요. 삼성자산운용의 박현우 과장입니다. 오늘도 저희 시황 관련해서 도움 말씀 주실 두 분을 모시고 왔습니다. 두 분 한번 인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투자리서치센터에서 채권 분석을 담당하고 있는 한윤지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주식 분석을 담당하고 있는 김형래입니다.
어, 네, 먼저 오월 달에 가장 이슈가 되었었던 건 역시나 그 미국의 부채 한도 협상이었던 것 같습니다. 정부가 보유하고 있는 현금을 다 소진하게 되는 시기가 유월 오일로 전망되기 때문에 그 전까지 부채 한도를 협상하지 못하면 연방정부의 지출이 막히는 문제가 생겨서 오월에 이 이슈에 따라서 좀 채권시장이나 주식시장 등이 등락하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이렇게 이슈가 있으면서 피치라는 신용평가사에서 미국의 국가신용등급 전망을 부정적으로 조정을 했습니다. 이 의미는 지금 미국의 신용등급이 triple A 등급인데 향후에 더블 A로 내려갈 가능성이 크다라는 의미입니다. 어, 이유는 그 부채한도 협상에 따른 디폴트 리스크 때문이었고요. 어, 이에 따른 채권시장 영향이 어떻게 되나 살펴보면 과거 이천십일 년에는 에스앤피가 등급 전망이 아니라 실제 신용등급을 강등한 적이 있었고 이천십삼 년에는 피치가 전망을 네거티브로 조정한 적이 있는데 어, 그 당시 두 번 다 지금 차트를 보시면 그 일 엠, 삼 엠이라고 되어 있는 일 개월물, 삼 개월물 금리만 급등락했던 데 그쳤고요. 어, 이 년, 삼 년이라고 돼 있는 금리들은, 어, 평탄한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번에도 아시다시피 부채 한도가, 어, 원활하게 타결이 됐기 때문에, 어, 그 채권시장 영향은 크지 않을 것 같습니다.
예, 어쨌든 피치라는 신용등급 평가사에서 미국의 신용등급 전망을 이제 네거티브로 이제 발표를 했다라는 것은 뭐 채권 시장에서는 지금 연구원님께서 말씀을 해주셨지만 주식 시장에는 또 어떤 영향을 미쳤나요?
어, 우선 과거 사례를 보면 아까 말씀해 주셨던 게 이천십일 년과 이천십삼 년 말씀하셨잖아요. 근데 이천십일 년도에는 시, 신용등급이 실제로 이렇게 하향 조정이 됐을 때는 주식시장도, 어, 급락을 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이천십삼 년대 그 신용등, 그 신용 전망을 낮췄을 때죠, 네거티브로. 그때는 사실 조정세가 나타나지 않았었거든요. 조금 더 이익 증가에 초점을 맞췄습니다, 주식시장이. 근데 요번에도 조금 비슷하게 움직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실제로 지금 그 미국 주식시장의 금융 환경들을 보시면 굉장히 안정적인 흐름을, 어, 보이고 있는 상황이고요.
어, 실제로 어, 지금 주식 같은 경우에도 이미 그런 부채 상향 조정 같은 걸 이미 선반영해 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앞으로 그런 영향은 조금 덜 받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합니다. 하지만 어, 아까도 말씀하셨듯이 요번에 부채 한도 상향 그 협상하고 다 하지 않았습니까?
네.
그렇게 되면은 보통 국채 발행을 하거든요. 단기채를 중심으로. 그렇게 되면은 이제 금리가 튀게 되기 때문에 주식시장도 이제 금리의 영향을 받아서 조금 변동성이 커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요.
네, 그리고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가 계속 시장의 혼란, 어떤 좀 리스크로 작용했었던 부채 한도 이슈가 이제 타결로 조금 이제 마무리가 되면서 시장이 조금 안정되는 모습을 보이고 있잖아요. 그러면 이 연준 입장에서는 기준금리를 유월 달에 추가 인상할 수 있는 그런 재료로 좀 활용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런 거는 어떻게 좀 현실화 가능성이 있을까요?
어, 실제로 오월 에프오엠씨 의사록에서는 어, 대부분의 의원이 이제 기준금리 인상을 중단해야 된다 이런 어, 스탠스보다는 몇몇 위원들은 현재 전망대로 경제가 이어진다면 추가로 어, 금리 인상이 필요하다. 또 어떤 의원들은 필요하지 않다 이런 식으로 바, 어, 발언을 하면서 최종금리에 대한 견해 차이가 확인된 바 있는데요. 어, 유월 십삼, 십사일에 에프오엠씨 회의 예정되어 있는데 선도시장에서 반영되어 있는 그 인상 가능성 같은 경우에는 어, 오월 내내 매우 낮은 수준에 머물러 있다가 최근에 부채한도 협상 가능성이 높아지면서 어, 다시 오십 퍼센트 이상으로 높아진 것 같습니다. 회의 전에 발표될 오월 고용이나 소비자 물가가 가장 그 인상 여부를 좌우하는 변수가 될 것 같습니다. 어, 다만 전망을 해보자면, 어, 최근 연준은 그 소비자 물가 씨피아이에서도 식품, 에너지, 주거비를 제외한 슈퍼코어 씨피아이, 이, 이건 대부분 서비스 물가가 차지하고 있는데요. 이, 서, 이 슈퍼코어 씨피아이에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음, 차트를 보시면 이 슈퍼코어 씨피아이가, 어, 삼 퍼센트대까지 매우 빠르게 낮아졌기 때문에, 어, 이러한 점을 고려하면, 어, 에프오엠씨 회의 전에 발표될 물가 지표들도 추가로 둔화될 가능성이 높고 때문에 유월의 인상보다는 동결 가능성이 좀 더 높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우리 이 투자자분들 입장에서는 어쨌든 유월에 금리가 제발 동결되기를 <laughs> 기대하고 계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어, 제가 또 이런 질문을 드리고 싶은데, 유월 달에 금리가 동결될 수 있을 것 같다라고 해석할 만한 또 다른 재료가 또 있을까요?
어, 네. 또 다른 이유는 그 삼월에 불거졌던 은행권 리스크가 아직 조금은 남아있다는 점입니다. 어, 이 차트는 지금 연준이 시중은행들한테 대출을 해주는 금액 잔액인데요. 비티에프피라는 거는 삼월에 그 은행 몇, 몇 개 은행이 도산하고 나서 연준이 새로 만든 대출 프로그램입니다.
어, 보시면 이 재, 재할인 창구와 비티에프피 둘 중에 하나로 은행들은 연준에서 돈을 대출할 수 있는데, 재할인 창구는 담보 범위가 좀 더 넓은 대신에 비티에프피보다 금리가 좀 더 높아요. 근데 삼월에 이 회색 부분이 매우 올라간 것은 은행들이 높은 금리를 감안하고서라도 지금 유동성이 부족하기 때문에 연준으로부터 돈을 많이 빌렸던 거거든요. 그래서 보시면 이 재할인 창구의 대출 잔액은 좀 줄어들었어요. 그래서 은행 리스크의 급한 불은 꺼졌다라고 해석을 할 수 있는데, 다만 그 담보 범위가 좀 적고 대신 금리도 낮은 비티에프피 같은 경우에는 사월에 좀 줄어드는 모습을 보였다가 오월 달에 다시 늘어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은행 리스크가 아예 소강된 것은 아니다라고 해석해도 될 것 같습니다. 연준 입장에선 이렇게 대출 창구로 시중은행의 유동성을 푸는 동시에 기준금리를 추가로 인상을 하는 것은 그 통화정책의 일관성을 희석시킨다고 보여질 수 있기 때문에 어, 현실적으로는 지난달 오월 인상을 마지막으로 연말까지 동결할 가능성이 좀 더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결론적으로는 은행권 리스크가 아직 확실하게 잡힌 듯한 모습도 지금 안 보이고 있기 때문에 어, 기준금리 동결 가능성이 조금 더 높게 보일 수 있다.
네, 맞습니다.
네. 네, 그렇다면 뭐 이 유월 에프오엠씨에서 기준금리가 동결이 될 거라고 가정을 했을 때 이 현재 금리 수준은 어떻게 적정한 레벨인가요?
어, 차트를 보시면 이건 지금 제가 과거에 기준금리 인상 사이클이 끝난 직후부터 그리고 인하 사이클이 시작하기 직전까지, 그러니까 금리 동결기에 기준금리 대비 십 년 금리의 차이를 제가 그려놓은 건데요. 이게 영보다 위에 있다는 거는 십 년 금리, 장기물 금리가 기준금리보다 높게 위치해 있다는 거고, 영 아래에 있다는 거는 십 년 금리가 기준금리보다 매우 낮은 수준에 위치해 있다는 뜻입니다. 어, 과거 대부분의 경우에서 이 십 년과 기준금리 스프레드는 영에서 오십 비피 사이에 위치해 있었고요. 구십오 년도를 제외하면요. 구십오 년도는 너무 옛날이라서 좀 제외를 해봤고요. 어, 현재는 지금 빨간색 선으로 표시되어 있는데 어, 거의 지금 마이너스 백팔십 선에 위치해 있죠. 그래서 기준금리가 오 점 이오인데 현재 십 년 금리가 삼 점 육에서 삼 점 칠 퍼센트 왔다 갔다 하고 있기 때문에 기준금리 대비해서 시장금리가 너무 많이 내려온 것 아니냐 하는 우려가 약간 있는 것 같습니다. 어, 다만 그 미국의 경기 펀더멘탈을 보면 이 금리가 너무 낮지는 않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방금 그 차트에 같은 시기에서 미국 경기 선행지수를 그려둔 건데요. 이 D라고 표시된 게 기준금리 인상이 종료됐던 시점입니다. 어, 디 마이너스 삼 엠은 그 기준금리 인상 종료의 삼 개월 전인데, 인상 종료 삼 개월 전부터 경기가 불황에 접었던, 접어들었던 사례는 이번이 처음입니다. 이 불황이라는 정의는 경기 선행지수가 기준치인 백 아래에서 하락하고 있는 걸 정의로 사용을 했고요.
어, 물가 상승률 또한 대부분 사례에서 기준금리 인상 사이클 전후의 흐름이 비슷했는데 이번에는 인상 종료 삼 개월 전엔 육 퍼센트였는데 올해 연말까지 삼 퍼센트 초중반까지 둔화된다는 게 컨센서스에 있기 때문에 지금 낮은 시장 금리는 낮은 경기 수준과 물가 둔화 속도를 반영 중인 것처럼 보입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을 해드리자면 시장 금리는, 어, 한 여름께까지 현재 수준의 보합권에서 등락하다가 연말이 되면 삼 퍼센트 초반으로 추가 하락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많이는 아니지만요.
펀더멘털을 반영해서 고려해서 봤을 때 지금 시장금리 수준은 적정하다라고 볼 수 있겠네요.
네.
네. 네, 그러면 이제 어쨌든 말씀해주신 내용들을 좀 종합적으로 고려해봤을 때 금리 인상 종료 가능성이 이제 더욱더 높아졌다라고 해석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금리 인상 종료 가능성이 높아졌을 때 과거 주식시장 같은 경우는 어땠나요?
아까 저희 한윤지 연구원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금리 인상 종료 후 동결까지 있었던 사례가 다섯 차례 있었거든요. 근데 그때 사례를 보면은 이제 대부분 미국 주식 시장은 굉장히 우상향세를 지속을 했습니다. 다만, 어, 이천 년 유월 때죠. 그때 아이티 버블도 있었고, 그리고 또 구일일 사태가 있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 주식 시장의 붕괴로 인한 경기 침체가 있을 당시만 아니면은 미국 주식 시장은 굉장히 견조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성장주와 가치주의 상대 지수를 보더라도요, 그 이천 년 유월, 그 아이티 버블이 깨졌으니까 당연히 성장주가 나빴겠죠. 그 당시만 빼면은 대부분 성장주가 가치주를 아웃퍼폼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요번 사례도 조금 비슷하게 나타났지 않을까라고, 어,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엠 주식 같은 경우에도, 어, 이천 년 유월을 제외를 하면 대부분 아웃, 그 우상향세를 지속했다라는 점에서 요번 그 기준금리 동결 같은 경우에는 주식시장에는, 어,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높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벌써 시장에서는 방금 연구원님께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대형 성장주가 또 빠르게 조금 강세를 보이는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연구원님, 그 기준금리 외에 또 향후 미국 주식시장의 방향성을 결정할 변수가 또 다른 게 뭐가 있을까요?
네, 지금 미국 주식시장을 보면은 아까 말씀하신 대로 대형 성장주가 좀 잘 가지 않습니까? 네. 그 대형 성장주 중에서도 이제 에이아이 관련된 산업으로 지금, 어, 강세를 나타내고 있는데요. 저희가 이제 거기서 좀 찾을 수 있는 시사점이 있을 수 있겠습니다. 어, 지금 에이아이 그 붐이 일어난 이유는 결국에는 그 산업의 구조적인 성장에 대한 그 기대감 때문에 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러니까 산업 자체가 구조적으로 성장을 한다는 거는 그 산업은 안정적으로 이익을 창출해낸다라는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다시 얘기하면 투자자들은 지금 그 안정적으로 이익을 창출할 수 있는 테마나 그 산업에 조금, 어, 이목을 집중하고 있는 게 아닌가라고 판단을 하고요.
향후에 미국 주식시장 같은 경우에 그, 그, 이, 그 지수의 그 직수 상승을 견인할 수 있는 그 변수로는 어, 이익 성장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앞으로 미국 주식시장이, 아, 미국 주식시장의 이익 증가율이나 뭐 이런 게 어떻게 움직이는지 조금 관심 있게 봐야 되지 않을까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실제로 지금 미국 주식시장의 이익 전망치는 좀 좋아지고 있나요?
네, 뭐 연간 이피에스 증가율을 보시면은 이천이십삼 년 이피에스 증가율은 전년이랑 비슷한 수준일 걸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다만 이천이십사 년도에 이피에스 증가율을 보시면 십일 점 이 퍼센트로 이제 전망이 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시장은 이미 이천이십사 년 이피에스 증가율을 반영하고 있는 게 아닌가라고 판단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또 이제 십이 개월 선행 이피에스가 있지 않습니까? 네. 그 연도로 끊는 게 아니라 향후 십이 개월 이후에 그 이피에스를 보는 게 있는데, 그거에 이제 그 증가율이나 아니면은 뭐 삼 개월 전 대비 변화율이나 아니면은 이익 수정 비율, 얼마나 많은 기업의 이익이 상향 조정되어 있냐, 이제 요거를 보는 비율이 있는데요. 그런 지표를 보시면은 연초 이후로 반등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미국 주식시장 같은 경우에는 이익이, 이익 전망치가, 어, 상향 조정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있고요. 요런, 어, 이익 전망 상향 조정세가, 어, 미국 주식시장의 하단을 지지하고 앞으로 그 주식 상승을 견인할 요인이 되지, 변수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이제 미국 시장에 대해서 좀 들어봤으니까 한국 시장에 대해서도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한국 시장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준금리를 지금 한 두 번인가 어, 저기 동결을 했죠.
네.
이제 동결됐다고 봐야 되는 걸까요?
네, 그거에 대해서 지금 오월 금통위 회의에서 약간 애매한 모습이 확인이 됐죠. 그 삼 점 오 퍼센트로 만장일치로 모든 위원들이 동결을 하긴 했는데 근원물가 상승률을 삼 퍼센트에서 삼 점 삼 퍼센트로 상향하면서 기자회견에서는 금통위원 모두 최종금리 수준을 어, 현재 삼 점 오지만 삼 점 칠오 퍼센트까지 열어뒀다라고 어, 총재가 발언하기도 했습니다. 이 원인으로는 어, 근원물가 둔화 속도가 매우 더디고 또 연준의 금리 인상 지속 가능성이 어, 있기 때문이다라고 발언을 했는데요. 호주 중앙은행이 기준금리를 동결한 이후에 다시 올린 사례까지 언급하면서 그날 채권, 채권금리가 어, 많이 급등하기도 했습니다. 어, 다만 저희는 한국도 미국과 마찬가지로 추가 인상은 쉽지 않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어, 앞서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그 금통위원들이 향후 기준금리 인상 가능성을 열어두어야 되는 이유로 연준의 추가 금리 인상을 뽑았는데 어, 제가 추가 금리 인상 가능성은 연준도 높지 않다라고 판단했기 때문에 어, 한국 또한 추가 인상은 필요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또 지금 이 차트 보시면 어, 진한 남색이 미국과 한국의 기준금리 차이고 어, 연한 파란색이 원달러 환율입니다. 작년만 하더라도 이 미국이 한국보다 기준금리를 더 많이 올리면서 원화 약세가 나타났어요. 그래서 원달러 환율이 거의 천사백 원 중반까지 오르기도 했었죠.
네.
그래서 한국도 금리를 따리, 따라 올려야 된다라는 말이 어, 나오기도 했는데 어, 이천이십삼 년 좀, 좀 끝에를 보시면 미국과 한국 기준금리 차이가 추가로 벌어졌음에도 불구하고 원달러 환율은 좀 더 내려와 있어서 이 기준금리 차이와 환율의 상관도가 매우 낮아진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 환율을 이유로 금리 인상을 하기에도 쉽지 않은 환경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또 실질 기준금리 또한 플러스 전환에 임박해 있습니다. 실질 기준금리는 어, 현재 명목 기준금리에서 소비자 물가 상승률을 차감한 어, 금리인데요. 지금 한국의 기준금리가 삼 점 오 퍼센트인데 어, 물가 상승률이 어, 삼 퍼센트, 어, 삼 점 칠 퍼센트까지 나-, 내려와 있기 때문에 어, 조금만 더 있으면 기준금리와 소비자 물가가 역전되는 현상이 벌어져서 경기에 좀 부담이 될 것 같습니다. 또 마지막은 기업과 가계의 금융 시스템 불안 문제입니다. 어, 기업 같은 경우에는 여전히 지금 좀 소강 상태이긴 하지만 부동산 피에프 문제가 어, 완전히 사그라들었다라고 보기는 어렵겠고요. 어, 한국 또한 가계부채가 매우 많은 상황이고 또 한국에만 유일하게 있는 시스템인 그 전세보증금 제도 때문에 어, 금리 인상 때문에 어, 지금 보시는 많이, 많은 시청자들도 많이 힘들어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러한 그 가계 부채 부담 때문에도 추가 인상을 하기에는 좀 어려운 환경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아까 그 연구원님께서 말씀해 주시길 미국 시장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익 전망치가 조금 개선되는 바닥을 찍고 좀 반등을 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다라고 말씀을 주셨잖아요. 우리 한국 시장의 이익도 조금 이익 전망치도 좀 말씀을 한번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네. 지금 한국 주식시장 같은 경우에는 그, 그 한국은행의 기준금리 동결보다는 이런 이익에 조금 더, 어, 집중하는 모습이고요. 그리고 이익 증가율이 조금 더, 어, 주식시장 상승세를 설명하는 그 설명력이 조금 더 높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차트가 코스피 십이 개월 선행 이피에스의 이제 삼 개월 전 변화율과 그리고 이피에스 증가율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지금 코스피의 십이 개월 선행 이피에스 증가율은 삼십육 점 팔 퍼센트로 굉장히 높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는데, 지금 이런 높은 수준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익 전망치는 지속적으로 상향 조정되고 있습니다. 그 특히 최근에 이런 상향 조정되는 업종들을 지금 보면은 그래 한국 주식시장에서 시가총액 비중이 높은 반도체 업종을 중심으로 지금 이어지고 있다는 점이 굉장히 긍정적이고요. 그리고 이런 이익 전망치가 개선이 되다 보니까 지금 외국인 자금도 한국 주식시장으로 들어올 때 한국 반도체 주식을 지금 사고 있다. 그러니까 최근에 유동성 유입 모멘텀이 강화가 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저희가 아무래도 수출 중심 국가이다 보니까 또 수출 관련 데이터들도 좀 중요하게 작용을 하는 것 같습니다. 최근에 수출 계속 부진하다라는 뉴스가 계속 나오고 있는데 어떻게 보고 계신가요?
네, 뭐 한국 수출 같은 경우에 그 수출 증가율이 굉장히 부진한 이유를 찾아보면 사실 중국이 reopening 했음에도 불구하고 한국이 거기에 대한 수혜를 못 받았기 때문이거든요. 중국향 수출 증가율을 보시면은 굉장히 어, 지지부진하죠. 재미가 없죠. 근데 앞으로 이게 이어질까 안 이어질까가 굉장히 중요한 변수인데, 지금 중국 상황을 보면은 지금 중국 같은 경우에는 재고 소진을 하고 있는 사이클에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은 뭔가 생산을 해서, 그러니까 수-, 생산을 하려고 수입하는 그런 과정이 아니라 이미 창고에 쌓여져 있는 재고를 소진하는 과정이거든요. 그러니까 수입을 할 필요가 없는 상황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중국의 이런 재고 소진이 이루어져야 한국의 수출도 반등할 거다라고 저희는 전망을 하고 있는데요. 그나마 다행인 거는, 어, 보통 이런 중국의 재고 소진 사이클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게 이 년에서 삼 년 정도 걸리거든요. 근데 지금 중국 같은 경우에는 재고 증가율이 작년부터 이어져 왔어요.
네.
근데 그게 굉장히 가파르게 하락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다시 얘기하면은 지금 예전보다 재고 소진이 빠르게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 못해도 올해 연말에는 그 중국의 재고 소진이 마무리될 거고, 그러면 한국의 수출도 다시 반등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저희가 지금 걱정하는 게 반도체 업종 아니겠습니까?
네.
실제로 지금 출하량은 줄고 반도, 그, 그 재고는 늘어나는 굉장히 안 좋은 상황이긴 합니다. 그나마 다행인 거는 최근에 그 제조업과 반도체 출하량이 다시 반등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요게 반등을 좀 시작하게 되면은 지금 좀, 좀 어느 쪽에서 좀 수입을 해줄 수 있는 상황이 되는 거고, 그렇게 되면은 한국 수출이나 반도체 업, 업황도 개선이 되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이 지금 확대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쉽게 말해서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중국이 좀 수입을 많이 해줘야 되는데 어, 재고에 이제 창고, 창고에 재고가 꽉 차 있어가지고 수입을 할 필요가 없었던 중국이었는데 창고를 이제 지금 이제 어느 정도 이제 다 걷어를 내서 우리한테서 조금 수입을 좀 할 수 있는 여지가 조금씩 생겨나가고 있다.
예, 예, 맞습니다.
이렇게 해석하면 될까요? 네. 네, 연구원님, 근데 벌써부터 한국 주식시장이 좀 벌써 조금씩 조금씩 오르고 있는데 지금 이제 valuation 측면에서 봤을 때 여전히 어, 적정한 가치에 있다라고 볼 수 있을까요?
네, 말씀하신 대로 최근에 그 코스피 지수가 굉장히 많이 상승을 해 놓은 상황이죠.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익 전망치도 상향 조정이 되고, 그리고 수출도 뭐 시차를 두고 개선이 될 거기 때문에 주가는 뭐 이걸 당연히 선반영을 해야 되니까 지금 반등을 하고 있는 모습이긴 한데요. 지금 valuation 측면으로 보면은 한국이 조금 고평가 영역이다. 다시 말하면 조금 비싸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저희가 valuation을 논할, 논할 때 피이알도 보기도 하고요. 그리고 또 일드 갭으로 보기도 하는데, 이 일드 갭이라는 거는 채권 대비 주식시장의 수익, 그 기대 수익률이 얼마나 매력적이냐를 비교하는 차트거든요. 근데 지금 보시면은 과거 평균치가 한국이 칠 점 이 퍼센트 포인트 정도 돼요.
네.
근데 지금, 어, 한국 같은 경우에 그 일드 갭이 사 점 일 정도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채권 대비 매력도가 한국 주식시장이 굉장히 하락했다라는 얘기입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지금, 어, 한국 주식시장은 투자 매력도가 조금 떨어져, 떨어져 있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또 저희가 흔히 보는 이제 피이알을 보시면은 어, 지금 일 표준 편차까지 올라가 있는 상태거든요.
네. 네.
어, 저번 달 사월 달만 하더라도 이 표준 편차까지 올라갔었는데 이익이 올라가다 보니까 이게 조금 내려간 상황이긴 합니다. 하지만 이 절대 수준으로 봤을 때 일 표준 편차라는 거는 평균치보다 한 표준 편차가 올라갔다는 얘기니까 굉장히 부담스러운 상황이기도 해요.
네.
그리고 또 글로벌리하게 봤을 때도 한국이 상대적으로 지금 굉장히 높은 수준이기 때문에 어, 이런 valuation 부담감이 그 코스피 지수의 하방 압력을 가하지 않을까, 조금 부담스러운 상황이긴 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네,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해가지고 미국 시장부터 해서 한국 시장까지, 어, 두루두루 한번 살펴봐 봤고요. 어, 오늘도 이렇게 귀한 시간 내주셔서, 어, 이렇게 도움 말씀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그럼, 어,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번에도 더 유익한 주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삼자 톡톡. 어, 뭔가 타이밍이 안 맞았던 것 같아가지고.